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구월 팔일 주일입니다. 어, 아침부터 날씨가 어, 그래도 가을 분위기가 납니다. 그런데 어, 뜨겁기는 여전합니다. 오늘 낮 기온 삼십삼 도까지 예, 오를 것으로 어, 예보하고 있습니다. 어, 사회적으로 참 안타깝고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사항일 것 같아서 어, 한 말씀 남기고자 합니다. 어, 어제 음, 일제 치하에서 예, 위안부 어, 어린 소녀가 예, 위안부로 군홧발에 짓밟히고 그렇게 어, 아픔으로 평생을 살아온 그 희생하신 분이 어제 한 분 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남의 일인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의 일이고 우리 가족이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어머니이고 어, 할머니이고 또 누군가의 자식이고 귀한 소중한 딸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 민족 역사상 있었던 씻을 수 없는 치욕적인 사건이고 그러한 일에 대해서 우리는 일본인들에게 사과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어, 지금 현재 우리는 그것을 망각하고 있습니다. 또 역사를 부정하고 역사를 왜곡하는 친일 매국노들의 예, 기세등등한 서릿발 같은 입틀막에 우리는 휘어잡혀 있습니다. 이러한 사안들이 실질적으로 누구에게 원인이 있고 잘못이 있느냐, 그러한 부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었던 과거사지만 과거사도 역사의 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기시다가 어제 음, 하루 만에 돌아갔습니다만 그가 슬퍼하고 애도를 표현, 안타까움을 표해야 될 것이 아니라 애도를 표하고 그분들을 방문하는 것이 최소한의, 그분들에게 사죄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최소한의 예의고 도리인 것입니다. 남의 국가에 차, 방문을 해서 자신의 잔치상을 받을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여덟 분 남았습니다. 살아계시는 그분들의 안타까운 마음들, 또 그분들이 갖고 있는 한을 우리가 과연 그분들이 생전에 풀어드릴 수 있을지 참으로 기가 막히고 답답한 노릇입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 벌써 칠백육십삼 회입니다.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아, 칠백칠십삼 회입니다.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어제 어, 많은 아픔과 슬픔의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 그러한 일들이 현실로 다가와 닥쳐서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의 대한민국 현실, 현주소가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라고 당혹해하고 황당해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우리는 드러날 수 있는, 드러낼 수 있는 뉴스를 제대로 본 것이 없습니다. 음, 모든 에, 메인 에, 뉴스에도 어, 그러한 아픈 이야기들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나타났다가 금세 사라져버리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는 한참 추석 성묘 길거리 교통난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닌데도 말이죠. 어, 사실은 의료 파업으로 인한, 의료 파업이 왜 생겨났습니까? 정부의 실책, 정권의 예, 일방적인 독주 때문에 의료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의료 파업이라고 할 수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의료 대란에 대한 책임을 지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차관이 문제가 아닙니다. 총리, 대통령까지도 분명한 책임이 있는 사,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 뿐이겠습니까? 일단 대통령실에 입틀막으로 인한 모든 언론의 재갈물리기, 또 그들에게 비붙어서 살아남고자 하는 언론 매체들의 음, 이게 이전 투합이, 예, 그러한 부분들이 현실을 이렇게 귀머거리, 장님, 예, 벙어리를 만드는 어, 세계가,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다. 어쨌든 저는 오늘 동해의 일출이라는 자작시를 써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잠깐, 잠시라도 위로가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제 마음에도 그러한 생각을 갖고자 하는 각오를 다지고자 써본 글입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동해의 일출, 다선 김승호. 떠오르는 해를 보니 가슴이 타오릅니다. 매일의 일상에서 쉽, 접하기가 쉽지 않지만 어쩌다 한번 마주하는 동해의 일출은 참으로 찬란합니다. 하긴 매일 지켜볼 수 있다면 이만큼의 감동은 아닐 수도, 아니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 떠오르는 태양은 우리들이 속절없는 생각에 무엇라고 할까요? 그렇게 매일 떠오르는 해를 본다는 건 위로와 희망입니다. 우리들이 가슴에 담을 수 있는 꿈과 소망을 키우며 우리는 동해의 일출을 가슴에 품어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글쎄, 음, 일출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은 새로운 희망과 또 거기에 대한 에, 바람입니다. 또 누군가는 어, 기도를 하고 있고 또 누군가는 안타까움을 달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쌓였던 피로와 자신적, 어, 정신적인 어떠한 위로를 받고자 하는 그러한 어, 기분 전환의 어떤 계기, 동기로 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막상 태양을 바라볼 때 바다 위로 떠오르는 태양을 보는 것은 구름 위에 떠 있는 태양과는 사뭇 어, 많이 차이가 나고 다릅니다. 사람의 감동과 감정을 어, 사무치게 하고 또 어, 휩싸이게 하는 아, 재주가 있습니다. 하여튼 어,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그러실 수 있다라는 것도 참으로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여러분. 어, 물론 뭐, 음, 다 어, 교회에 가고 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마음가짐의 자세, 자세가 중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떠한 형식적인 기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사랑, 상, 사람에 대한 상처를 위로하고 보듬어 안고 또 그 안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가짐, 그런 것들이 입으로 독설로 튀어나오지 않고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창작 토크 오늘 토크 한마디는 진정한 사랑의 마음, 그 마음에는 항상 상대에 대한 배려와 이해와 용서와 그러한 마음을 보듬어 줄 수 있는 그것이 진정한 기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시 한 편 어, 나름대로 자신 삶에 대한 생각을 잠시라도 습작하실 수 있다면, 그런 계기로 잠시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여러분도 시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어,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염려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